오늘은 그 이장님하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게 뭐냐면 호흡기에 좋은 차를 총망라해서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재료를.
잘 나옵니다. 박사님 얘기하시는 게 한의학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
그렇죠.
가까이 있다. 그거잖아요.
한의학은 생활의학이죠.
주변에서 이렇게 가까이 보면 그게 보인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가까이 보면 많이 보이죠. 지금 우리 성대시장에 갔었지만 재료들이 성대시장에 다 있는 거고.
굉장히 익숙한 재료들이에요.
네.
이 파거든요. 이거 쉽게 구하는 재료예요.
생강.
생강.
네.
이거 저기 충청도 말로 엿질금.
엿질금. 제가 이거를 엿질김이라 그랬더니 엿질김을 못 알아들어요.
예. 예, 못 알아요? 그래요?
엿기름.
엿기름.
엿기름이라고 하더라고요. 경기도 사람들은 엿기름이라고 하는 것 같고 정확하진 않은데.
엿질김 하면. 그리고 이제 말린 도라지.
도라지.
약방에 감초.
감초. 오, 다 아시네.
내가 미리 이거는 아니요. 아, 이렇게 구하기 쉬운 재료로 이게 건강에 좋은 한방차를 만들 수 있는 거네요.
그죠?
그럼 이 파를 다 쓰는 건가요?
네. 파는요, 대파나 쪽파나 상관은 없는데 우리 이장님께서는 쪽파를 좋아하신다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이게 한의학에서는 총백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하얀 부분만, 여기만 이렇게 잡으세요.
네.
이렇게 딱 잘라서 요거는 요리해서 드시고, 예, 요것만 쓰면 됩니다.
아, 이거만 왜 다 안 쓰죠?
위에보다는 아래의 효능이 더 많아서 총 100을 쓰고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렇게 털 난 하얀 뿌리하고 요것만 쓰면 됩니다.
맞아. 예전에 보니까 할머니가 이 감기 들 때 이렇게 파를 갖다 이렇게 삶아주는 기억이 있어요.
맞아요.
그 할머니도 그럼 아신 거였네.
다 아시는 거죠. 우리 손자들은 다 알았다니까요.
야, 그렇구나.
그래서 이게 총 100이라 그래서 요거는 감기가 걸렸을 때 발한작용이 있어요.
네.
이게 땀을 내게 해주는 거.
음,
그래서 우리가 보통 감기 걸렸을 때는 생강차를 먹잖아요. 근데 생강차에다가 요 총백을 같이 더해서 드시면 좋고요. 저는 어떻게 하냐면 대파를 사거나 쪽파를 사잖아요.
네.
그럼 요거 딱 잡으세요.
네.
아깝잖아요. 그냥 여기만 딱 자르는 거예요.
아, 저도 황도에서 이게 또 팁이에요. 요거만 먹고 요렇게 하면 싸게 또 나와요. 이렇게. 두 쪽이 돼.
<laughs> 맞아요.
아, 한의학에서도 또 그렇구나.
위에 잘라 먹으면 올라오는데 이제 약재 감기로 쓸 때는 이렇게 잘라서 말리는 거죠.
근데 박사님, 얘들은 꼭 말려야 돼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감초나 이런 생강, 건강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약재로 쓸 때는 말렸느냐 안 말렸느냐에 따라서 효능이 조금씩 달라지고 아니면 조금 효능이 좋아져요.
예. 네. 아, 말리면 또 효능이 또 좋아지는 건가요?
네네. 이 생강을 볼까요? 생강은 생강 피, 이건 이뇨작용이 더 강해요.
예. 그럼 이걸 통째로 쓰는 건가요?
그렇죠. 생강은 원래 통째로 쓰는데 안 벗기고 쓰죠.
안 벗기고요?
근데 생강 피만 쓸 때는 이렇게 벗겨서 이뇨작용을 쓸 때도 있고요.
음,
생물일 때는 감기에 많이 써요. 아니 초기 감기에. 그래서 땀을 내거나 열을 확 풀어줄 때 쓰는 거고.
음. 아, 맞아.
그러니까 할머니들이 저기 감기 걸리면 꼭 생강차를 끓여주더라고. 그럼 효과가 있는 건가요, 그러면?
생강차하고 파하고 두 개. 급성 감기.
아, 그러면 이거만 끓일 게 아니라 같이 하면 더 효과가 더 있는 건가요?
그렇죠. 이거 잘라주세요. 세 쪽 엄지손톱만하게. 오, 하나, 둘, 셋 해도 돼요.
예.
여기다 넣어주시고.
여기다. 아, 쉽네.
네. 그러면 요 생강을 넣었을 때 맛과 파뿌리를 또 5개 정도 넣었을 때 맛을 좀 비교를 해볼 거고요. 생강은 생으로 쓸 때는 초기 감기, 급성 감기, 그래서 파뿌리하고 같이 쓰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생강을 말리면 건강이 되는데요.
아,
말릴 건자에서 진저롤이 쇼가롤이 된다고 그래서 몸을 따뜻하게 해줘요. 생강은 성질이 강해서 표피에 있는 거를 바깥으로 발산시켜서 땀을 낸다면, 건강은 온중, 속 안을 따뜻하게 해줘요. 배앓이 해가지고 속이 찬 사람들 있잖아요.
예.
손발이 차신 분들은 생강을 말려서 쓰시면 돼요. 효과가 좀 달라지죠.
몸이 따뜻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막 열이 있는 사람.
감기 걸렸을 때만 생강 먹는 거죠.
아, 그럴 때만.
열 있는 사람은 생강 먹는 거 별로 안 좋아요.
오.
감기에만 드시는 거죠.
구독자님, 여기서 팁. 한의학은 우리 생활 중에 있잖아요. 저희 윤용일 박사 채널 좋아요 꾹 하면 쉽게 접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먹거리 보감에 많이 들어있죠.
그렇죠. 그러면 가까이 있는 거 확인하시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에이. <laughs>
색깔이 조금 변했어요.
네, 조금 더 끓일게요. 보통 한 20분에서 30분 끓이시면 돼요. 막 1시간까지 안 끓이셔도 되고요.
그냥,
생강차, 예, 생강차 조금 드려볼게요. 우리가 이렇게 생강차를 조금 맛을 보시고,
저기 설탕 안 타먹나요?
제가 꿀을 준비를 못했어요. 다음에 꼭 가져올게요.
아, 생강 맛이네요.
네, 조금 연하긴 한데 생강맛 나시죠?
예.
그리고 저희가 여기다가 보통 우리 구독자님들은 생강 엄지손가락 3편에다가 파뿌리 5개, 예, 이렇게 넣어서 끓이시면 이게 이제
아, 파가 들어가면 조금 단맛이 날까요?
맞아요. 그러니까 맛이 더 좋아져. 이제 파를 넣었을 때입니다. 이게
파향이 나와요.
생강이 강한 맛이 좀 줄어들고 파 냄새 좀 나는데,
와, 파 냄새가 많이 나는구나. 단맛이 도네요.
그래서 좀 드시기가 편합니다.
그러네요. 이거 평상시 먹어도 괜찮겠는데요? 그냥 끓여.
그러니까요. 평상시에 파뿌리 버리지 마시라니까요. 잘라서 말리시거나 해주시면 되고요. 생강도 그냥 건조기에 좀 말려 놓으시면 돼요. 팁 중에 하나가 생강차랑 파뿌리차를 같이 끓여서 드실 때 드시고 취환을 하시는 거예요.
아,
이 차를 마시고 20분에서 30분간 머리에서 발끝까지 이불을 덮으시는 거예요. 여름에는 헛이불이라도 바람이 안 들어오게
그러면 머리가 지끈지끈 아플 때 있잖아요. 그럴 때도 괜찮은 건가요?
하시면 됩니다. 네, 진짜 좋아요.
아우, 감기 예방되는 것 우리 박사님 때문에 너무 쉽게 배우는데요.
그쵸?
야,
네.
근데 그거 먹으면서 술 먹으면 돼요, 안 돼요?
이거 드시면서 술을 드시면 해장이 되죠. 간해독이 됩니다.
아, 좋다.
안 된다 그랬지 않았죠?
아우, 저기 해독에 참 좋습니다.
<laughs>
제가 지금 느끼고 있어요.
아우!
너무 좋네요.
난 이장님 편.